좋아요.
안 걸어도 돼. 아유, 아니, 걸려야 돼. 나 그런 거 싫어해.
사장님은 그냥 짱이에요. 근데 나는 안 해도 돼. 하나 보면 너무한 거 아니고.
잘할 거 아니고. 사장님 잘할 거 아니고.
아니, 그거 아닌 것 같아. 나도 삐져야 돼. 삐짐.
네?
지난번에 떨어졌는데 그때 철학했잖아요. 이 어깨가 아직도요.
아,
근데 어디서? 거기, 인제?
첩산.
아직도 아파요?
아직도 힘 못해요.
치료를 받아야죠.
벌써 2주 만에.
2주도 더 됐잖아.
이제 더 된 거 아니야? 3주 아닌가?
그랬지. 근데 우리 언제 갔어? 8월. 내가 같이 가서 나 머리도 하잖아. 계속 저기 얼마나 오래 감잖아. 다 먹어요.
저 보이지도 않아요.
나도 여기서 하고 저거 한 지 얼마 안 됐어. 내가 쉬라고 했더니 그랬더니 저거 쉬라고 했더니 네, 쓰세요. 저거 우리 킥이잖아.
우리 팀인데 너무 세요.
할 사람 그거 하시고 회수해 주시면 안 돼요? 네.
우리 여기 다 걸려있어서 하나씩 먹어.
회수하지 말아주세요. 아까 참 한 번에 쉬었다.
다 먹었어요?
11 가죠. 현지 씨 간대. 11 A. 11 A. 여기는 킥은 아무튼 다닥다닥 걸렸다.
아, 여기 걸렸는데 무서워, 언니 나는 그래도.
다 무서워. 너만 무서워.
아, 거기 너무 많은 것 같아. 이거하고 나오고 이상.
네?
내가 신발 그래서 잘 먹어. 난 정말 거를 진짜 사람들 킹이에요.
나이스. 아, 역시 잘 간다.
그래.
응. 조그만
고기 언니 두 개나 먹잖아. 언니 몸을 그리고 이거 하나 있어요. 이게 새로운 거나
웬만하면 목이 안 아픈데 오늘은 목이 엄청 아프네. 거기 우리 거야? 아, 영미하라고. 아, 영미하라고. 네?
이거 내가 먹은 거예요.
우리 거예요. 어.
내 거를 왜 버리려고 그러세요?
네? 아니, 맞아. 영미 씨도 해보라고. 네?
합니다. 사람이 나는 좋아하니까 확실해.
아니, 저는 왔다 가면서 먹으면 저는 그리스도 막 아무거나 이걸 생각도 못하다. 오늘 많이